기적의 한글 학습 다지기 첫 번째 해볼게요. 오늘은 아 소리내어 읽기를 해볼 거예요. 자, 여기에 다음 글자를 소리내어 읽고 그림 스티커를 찾아볼게요. 요거 한번 붙여볼게요. 요거는 이렇게 한번 붙여볼게요. 그래서 여기는 아, 이, 이.
아, 이,
잘했어요. 엄청 잘했어요. 그림을 보고 알맞는 글자를 써볼게요. 여기 한번 써볼게요. 여기는
이,
이. 잘했어요. 그 다음에 여기는 예, 오, 이, 오, 이, 오, 이.
오, 이,
잘했어요. 오, 이, 이, 오, 이.
이,
자, 그 다음에 여기는 한번 요거 한번 붙여볼게요. 여기는 얘는 자, 여우. 우, 아, 잘했어요.
여우,
자, 요거 그림을 보고서 요거 한번 읽어볼게요.
우유,
잘했어요. 우, 우, 유, 우유.
유,
자, 우유. 잘했어요. 요거,
요요,
요요. 잘했어요. 요요. 자, 요, 요.
요,
잘했어요. 그 다음에 아는 모음 아는 한번 써볼게요. 요거 한번 써볼게요. 여기는 위에서 아래로 내면서
아,
자, 아, 아예요. 모음 아를 이렇게 쓰는 거고 넘어갈게요. 자, 아, 글자의 짜임 알기. 글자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잘 보고 글자를 순서에 맞게 써볼게요. 먼저 아, 모음, 아, 위에서 아래로 아.
아,
자, 자음, 이음과 아.
아,
그래서 아, 아.
아,
잘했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요거 한번 읽어볼게요.
아이,
아이야, 어여, 이. 아이야, 어여, 이.
야, 어여, 이, 야,
그래서 야로 해볼게요. 야, 아야 할 때 야, 야, 야,
야,
야, 야를 써볼게요. 야. 그 다음에 아야, 어 해볼게요. 이응에 어가 만나서 어. 이응에 어가 만나서
어.
이응에 어가 만나서
어.
아야, 어, 여, 여. 이응에 여가 만나서 여. 여, 모음 여. 여, 모음 여.
여.
그 다음에 아야, 어여, 이. 이. 이응과 이. 위에서 아래로 이.
이.
자, 이.
이.
이. 잘했어요. 너무너무 잘 썼네. 이번에는 그림을 보고 글자를 만들어 볼게요. 자, 이응과 이를 만나면 이가 되고, 축구공 동그라미. 이응과 어가 만나면 어, 이응과 아가 만나면 아, 이응과 여가 만나면 여, 이응과 야가 만나면
여. 야.
야예요. 요거는 그냥 색칠을 해도 되고요. 그냥 글씨를 써도 되는데 한번 색칠을 해볼게요. 이응에 이가 만나면 이로 한번 해볼게요. 이. 잘했어요. 자, 이응과 자, 이 했어요. 잘했어요. 자, 오늘은 이렇게 배웠는데요. 한번 읽어볼게요. 아, 야, 어, 여, 이예요. 잘했고요. 다음에는 자, 오이, 오요, 우유, 우를 배울 거예요.
오요,
잘했어요.